서울 한복판에 위치한 잡화점. 한눈에 봐도 거대한 규모의 겉모습과는 달리 진열장은 텅 비어 있습니다.
그러네요. 진열장에 물건이 하나도 없습니다.
없습니다.
네.
이곳은 문을 연 지 1년 6개월 만에 폐업을 앞두고 있다는데요.
아하.
아이고.
폐점 준비하고 있습니다. 폐점 준비 할인.
늦은 나이에 큰맘 먹고 문을 연 가게가 한순간에 무너진 건 누군가와의 지독한 악연 때문이랍니다.
가게 오픈할 때부터 있던 직원입니다. 굉장히 성실하고 일을 잘하고 고객 응대도 잘했던 직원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신뢰하고 모든 부분을 상당히 믿고 의지하고 맡겼던 부분이 있습니다.
김 씨 같은 직원을 만난 건 큰 행운이라 생각했던 어느 날 그에게 누군가가 다가왔다는데요.
뭐죠?
2023년 12월 말 정도 불쑥 찾아왔습니다. 엄마가 가게가 어려우니 가서 젊은 사람들 요즘 온라인 홍보나 이런 거 잘하니 도와주라고 해서 왔습니다.
아하.
김 씨의 아들 유찬 씨의 말대로 가게엔 곧장 블로거가 찾아왔고 홍보는 기대 이상이었답니다.
블로그 내용을 보니까 낀도 많이 했고 점포에 대한 홍보를 굉장히 상세하게 해서 되게 고마웠습니다.
이 사장의 입장에서 모자가 복덩이 같았겠습니다.
네.
블로그 홍보를 시작하고 바로 며칠 뒤에 유찬 씨는 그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꺼냈다는데요.
대학교 총학생회 연합회 회장 임원단의 회원이다 라고 소개를 했습니다. 대학교 축제하면은 보통 뭐 후라이팬이나 뭐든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게임 도구나 이런 것들이 여기서 다 공급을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총학생회에서 선정을 하는데 학생회에 다 아는 분들이 있어서 제안서를 넣어보겠다.
아.
이야.
전국 대학 학생회와의 인맥을 뽐내던 유찬 씨가 거절할 수 없는 달콤한 제안을 건넨 겁니다.
학교마다 다르지만 최소 3억에서 한 7, 8억까지의 예산을 소요한다. 자기가 다니는 인대는 당연히 되니까 안전빵이지 않냐 이런 걸 강조를 많이 했어요.
아.
고민 끝에 제안을 승낙하자 유찬 씨는 기다렸다는 듯 활동을 시작했답니다.
대학교 축제용품 공급업체로 되기 위해서는 계약금을 내야 되고 그 계약금은 업체로 선정이 되지 않으면 전액 환불되는 조건이다. 그러니 마다할 수가 없는 거죠. 그 다음에 홍보비가 필요하다.
아.
홍보비요?
홍보비는 에브리타임이라는 사이트에 각 학교에 배너에 거는 홍보비다.
예.
굉장히 구체적이네요.
그러니까요.
네, 좀 불안합니다.
하루가 멀다 하고 영업에 필요한 비용이라며 돈을 요구했다는 유찬 씨.
네? 아니, 생각보다 액수가 큰데요?
몇백 단위인데요?
네.
약 4개월간 100여 차례에 걸쳐 그에게 건넨 돈은 무려 2억여 원이라는데요.
어우.
아니, 그 짧은 기간 동안 억대의 돈을 가져갔다고요?
이야.
어느새 대학가의 축제 기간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그런데
5월이 축제인데 4월까지 한 건도 없어서 4월에 구두로 통보를 하고 5월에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. 이상하다. 그 많은 34개 대학교 중에 한 건도 안 됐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. 제가 보여달라고 수차례 요청을 했는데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.
초조한 기다림 끝에 법적 절차를 밟아 경고도 해봤지만 그는 너무나도 당당했답니다.